안녕하세요. 윤슬의 10분 명리 상담학 박사 윤슬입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하루 10분, 어느새 내가 보이고 상대가 보이고 관계가 보입니다. 신강해야 하는 사주와 신약해야 하는 사주가 있습니다. 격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일간이 근이 있어야 하거나 일간이 인성으로 신왕해야 하는 사주가 있습니다. 일간의 신강 신약을 따져서 일간을 중화시키는 것이 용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격에 적합한 일간의 신강약이 별도로 있다는 거죠. 만약 일간이 신강해야 하는, 일간이 근을 가져야 하는 격이 일간의 근을 갖지 못하면 팍격이 됩니다. 그러니 일간의 근 혹은 일간이 근을 갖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은 상당히 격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신강해야 하는 사주, 신약해야 하는 사주. 사주의 만세력을 열면 이렇게 생겼죠. 윗부분은 자기의 생년월일 사주이고요. 그 아랫부분은 대운, 그리고 세운, 그리고 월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윗부분을 따로 떼어냈더니 연월일시 4개의 기둥과 8개의 글자가 있죠. 그래서 사주 팔자가 됩니다. 사주를 대표하는 두 개의 자리인데요. 일간과 월지입니다. 인간의 책임과 직업적 성공을 알 수 있는 것을 격이라고 하는데, 그 격은 월지를 기준으로 취하게 됩니다. 격이 천간에 투간되어 있고 격을 보호하는 구신이 있고 격을 생해주는 상신이 있으면 대부분 직업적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격이 일간의 근을 가져야 하는 격이 있고 일간이 근이 없어야 하는 격이 있다는 거죠. 만약 그게 일간의 근을 갖지 않아야 하는 격이 일간의 근을 갖게 되면 팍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격은 육신을 중심으로 해서 육신의 이름을 따서 십정격이라고 하는 격의 이름이 붙여지기 때문에 육신과 굉장한 가까운 관련이 있죠. 육신이 기본이 되죠. 그래서 육신이 도대체 뭔지, 그리고 격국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신은요, 일간을 중심으로 한 사회적 관계이자 살아가는 행동 방식입니다. 격국은요, 직업적 역할과 그 역할에 대한 책임, 그리고 직업적 성공 및 부귀 빈천을 알 수 있는 틀을 격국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격국. 자, 격은 육신의 이름을 붙이니까 10개의 격이 되겠죠. 그래서 십정격이라고 합니다. 격에 따라 일간의 신강 신약의 활용이 정해지기 때문에 우선 십정격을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이 십정격은 외격과 내격으로 나누어집니다. 외격에는요, 건로격과 양인격이 있고, 내격에는 식신격, 편재격, 편관격, 편인격, 상관격, 정재격, 정관격, 정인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흉격과 길격으로 나눌 수도 있는데요. 흉격은 양인격, 편관격, 편인격, 상관격, 길격은 건로격, 식신격, 편재격, 정재격, 정관격, 정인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 모두 이렇게 육신의 이름을 붙여서 격이 되었는데 비견, 겁재, 격은 없고요. 건로격, 양인격이네요. 그쵸? 건로격은 월비격하고 같고요. 양인격은 월겁격도 양인격에 속합니다. 월겁격은 음일간일 때이고, 월비격은 음일간일 때. 그리고 건록이나 양인이 상신을 갖지 못하면 월비, 월겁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이것들을 포함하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별도로 구분하지 않고 건록격, 양인격이라고 해도 됩니다. 건록격은 일간이 월지를 득해서 그 월지에 비견을 둔 것을 건록격이라고 하고요. 양인격은 월지를 겁재를 득해서 양인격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격에 이 격이 육신의 이름이 붙여져서 십정격이 되었지요. 이 격에 따라서 일간의 신강 신약의 활용이 정해진다고 했는데요. 우선 십정격을 외격과 내격으로 구분했고, 또 월지가 비견으로 되어 있을 때는 건록격, 월지가 또 겁재로 되어 있을 때는 양인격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상신과 구신이 갖추어져 있으면 성격이 되는데, 일간의 근의 유무에 따라서도 성격, 파격이 정해집니다. 자, 일간의 근이 필수인 격이 있어요. 자, 격을 취격을 했더니 일간의 근이 필수가 되는 격은 양인격, 건록격, 편관격, 편인격, 식신격, 편재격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편재격인데, 자, 취격을 했더니 이름을 붙여봤더니 편재격이 되었어요. 자, 월지에도 편재가 있었고, 예를 들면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천간에도 편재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월지 편재, 자, 여기 이렇게 뭐 편재 있었다고 할게요. 그러면 편재격이 돼요. 그런데 이 편재격이 일간이 근이 하나도 없어서 지지에 일간과 같은 비겁이 없어서 지지에 일간과 같은 비겁을 가지면 근이라고 하는데, 그 근이 없어서 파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일간의 근이 필수로 가져야 되는 것들은 양인격, 건록격, 편관격, 편인격, 식신격, 편재격입니다. 자, 일간이 근을 갖지 않아야 하고 단 정인으로 생황해야 된다면 그 정인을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경우 근 없이 정인이 있어야 됩니다. 상관격, 정재격, 정관격, 정인격이에요. 이렇게 격에 따른 일간의 근이 있을 때, 일간의 근이 있으면 신강하고요. 일간의 근이 없으면 신약이 되죠. 자, 그래서 격에 따른 일간의 신강, 격에 따른 일간의 근의 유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격이 일간의 근의 유무까지 이렇게 필수적으로 갖추었다면 정말 잘 사는 사주가 되겠죠. 정관격인데 규제와 규칙, 사회적인 어떤 틀에 맞게 살아야 하는 사람이 어떤 조직에서 운영권자인데 이 운영권자가 조직을 우선시해야 하는데 만약 일간에 근이 있어 버리면, 일간이 지지에 근을 갖고 있어 버리면 이 정관격이 조직의 운영권자가 조직에 맞게 어떤 규칙에 맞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간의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직의 규칙에 맞게 잘 할 수 있도록 조직에 맞추어진 사회적인 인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간의 근보다는 이 정인으로 신앙하기를 더 추구하게 됩니다. 자, 일간에 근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자, 일간의 근이 세모라고 제가 표시를 했는데, 일간이요, 만약에 근이 있다면 이 상관격이 파격은 되는데요. 상관격이 정재로 가서 상관생재에서 재극인을 하면요, 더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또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리고 정재격이 근이 없으면 조직에 임하는 사람이 되는데요. 정재격이 근을 가지면 또 나와서 사업을 한다거나 자기 조직을 또 따로 별도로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일간이 근이 없어도 근이 있어도 관계없는, 그리고 정관격 역시도 근이 있다면 조직에 있기보다는 조직에 있다가 나오거나 자기의 조직을 별도로 자치권을 갖게 된다거나 자기 조직을 별도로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일간의 근의 유무의 필수적인 이 격의 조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윤슬의 심리살롱 좋아요, 구독해주세요.